Hello, I'm Jonathan. I'm from Nigeria. 나 한국 온 지 이 년 됐어. 따라하지 마. 나 지금 연기 중이잖아. 나 here in Korea. 나 너무 외로워. I'm so lonely. 나 돈 없어. 가족 없어. 친구 없어. I have nothing. 나 외로워. 그리고 우리 사장님 너무 나빠요. 나한테 계속 돈 안 줘요.
없어. 있어도 안 줘. 일도 못하면서.
우리 사장님 너무 나빠요. 그리고 한국 사람들 막 이상해. 지나가면서 쳐다보고 웃고 어,
어, 깜디다, 깜디, 깜디.
아, 들린다 이거 조용히 해, 오빠.
들으면 뭐 어쩔 낀데? 왜?
나 기분 나빠요. However, 나 아무 말도 할 수 없어. 나 병원. 나 일하다 다쳤어. 나 아파.
조나단, 약 먹을 시간이에요.
어우, 예쁜 간호사. 이 사람도 나 싫어하겠지?
Hi, 조나단. 저는 담당 간호사 수민환이에요. 조나단, 한국 온 지 얼마나 됐어요? 일은 재미있어요? 일은 힘들지 않아요?
Oh, so many questions. 어, 너 나한테 이렇게 관심 많은 사람 처음이에요. 어, 나 온 지 이 년 됐어. 아, 나 아파요. 몸도 마음도.
조나단, 조나단처럼 몸도 마음도 아픈 사람을 위해서 특효약이 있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?
What? What is that? 뭐예요?
바로 행복 모임이에요.
행복 모임?
조나단, 행복 모임을 들으면 조나단도 행복해질 수 있어요.
Oh, really?
어, 진짜. 조나단, 제가 한번 말해볼게요. 하나님,
하나님, 예수님,
예수님, 성령님.
성령님, 하나님, 예수님, 성령님. 어, 어, 막 기쁨이 내 마음에, 기쁨이 내 마음에 막, 어우, 막 들어온 것 같아. With the light, with the light, with the light of day.
내가 처음에 행복에 갔을 때 매주 평일이 한번 인도자의 손에 잡혀 생보장소에 갔었어. 그날 보석만 뺏어왔지. 항상 말씀과 understand 반박할 수 없는 레알팩. 매일같이 지나갈수록 들리기 시작한 메시지 말씀 십자에 오신 G O D G O D G O D G O D.
고 준비 할렐루야. 고 시작. 열렸구나 행복 모임 만세 만세 만만세.
아, 역시 우리 교회.